아이고, 오늘 왜 이렇게 기침이 나노? <coughs> 이러다가 진짜로 죽겠. 할머니, 할머니, 이거 물. 할머니, 물 가져왔다, 물. 아, 할머니? <coughs> 아이고, 우리 성현이 안 자고 뭐 하고 있어? 할머니가 기침해서 물 가져왔어. 음, 그래서 우리 착한 성현이 고맙다. 아, 이제 할미가 목 안 아파서 다시 잘 수 있겠다. 자, 할미랑 꼭 안고 자자. 이리 오너라. 할머니, 나랑 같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돼. 알았지? 그래, 할미가 성현이 학교 가고 어른 될 때까지 살도록 하마. 안 돼. 내가 할아버지 될 때까지 살아. 응? 엥? 그럼 이 할미가 백 살도 넘을 텐데. 응, 응. 할머니 이백 살, 삼백 살까지 살아. 응?
됐습니다. 이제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할 일이 겨우 그거였나. 그래, 자, 이제 갈까? 네, 추적팀 전화 받았습니다. 이 근처에 억지로 생명을 연장시킨 자가 또 있다고요. 네, 제가 바로 처리하겠습니다. 너희 둘은 이 녀석 데리고 먼저 가봐라. 이건 내가 처리하지. 몇 놈만 더 처리하면 나도 다시 인간이 될 수 있어. 빨리 끝내야겠군. <clears throat> 할멈, 인생 대본에 무엇을 써나갈진 본인 마음대로지만 페이지를 늘리는 건 오직 신께서만 하시는 일이야. 모르고 그랬나 본데 내가 길잡이 천사에게 잘 말해도...
꺼져!
어, 뭐, 뭐, 뭐? 방금 뭐라고?
꺼져!
<laughs> 아, 내가 또 저승사자다가 이런 욕을 듣고. 아, 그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나 저승사자야. 너를 데리러 온 저승...
아, 알고 있으니까 꺼져버려. 저승사자라면 잘 알겠네. 이 아이 부모님이 얼마 전에 교통사고로 죽었단 걸. 근데 마지막 남은 가족인 나까지 데려가려고.
<clears throat> 사정은 딱하지만 그게 저 아이의 운명이다.
운명? 똥 싸는 소리야네. 그럼 잠깐 기다리슈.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이놈을 그냥 두고 갈 순 없으니 같이 가버리게.
어? 그, 그, 그건, 그건 안 되지. 그럼 너의 인생 대본이 빨갛게 물들...
아, 그럼 살려주든가.
어, 어, 이걸 어떻게 해야지? 이미 한 번 죽은 자를 그냥 내버려두는 건 징계감이야. 이제 곧 인간 세계로 돌아갈 건데 괜히 위험을 감수하진 말아야지. 아, 근데 이건 저승사자인 내가 봐도 신께서 너무하셨어. 저 아이는 전생에 도대체 무슨 죄가 있길래 이리도 불쌍하게 만드시는 건지. 그래, 그럼 저 아이가 다 클 수 있게 딱 이십 년만 더 기다려주지. 그때 내가 직접 데리러 오겠다.
할머니, 할머니, 저 지난주에 면접 본 고드기업에 합격했어요.
아, 고등어 먹고 싶다고? 아, 고등어 맛있지.
아니요, 할머니, 고등어가 아니라... 아, 할머니가 고등어를 드시고 싶은가 보네. 아, 아 네, 고등어, 고등어 먹고 싶어요. 제가 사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.
아직 귀는 멀쩡한 걸로 알고 있는데.
저렇게 신나하는데 할미가 죽는 모습을 보게 할 순 없지. 자, 이제 데려가시게나.
이십 년을 기다렸는데 손자와 마지막 한 끼 하는 걸 못 기다릴까. 나는 밖에 있겠네. 맛있게 먹고 나오게나. 판단은 신께서 하시고 난 그저 내 일을 할 뿐. 자, 가자.
어, 할머니 왜 그래? 할머니, 할머니!
야, 지수씨가 우리 부서 들어오자마자 돈 없어서 세금 못 내다는 사람들이 앞다퉈서 밀린 세금을 내고 있어. 예전에 뭐 비슷한 일이라도 했던 거야? 신참치고 너무 일을 잘해.
하하, 아니요, 이게 제 첫 직장입니다. 근데 저 사람은 누군데 저렇게 사진이 걸려있죠?
에? 강성현 씨를 몰라? 국내 최고 기업 고드의 새 씨이오인데 매년 천억이 넘는 돈을 기부하면서 독거노인과 저소득 가정들을 돕고 특히 노인들이 무상으로 진료받을 수 있는 노인 전문 병원을 세워서 얼마 전엔 대통령 표창도 받았다지. 세금도 어찌나 잘 내는지 저렇게 벌써 십 년째 모범 납세자 선정에서 떨어진 적이 없어.
아, 그렇군요. 혼자 힘들었을 텐데 잘 컸구나.